7 더하기 몇의 합이 10보다 큰 한자리수 덧셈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7의 10짝꿍은 3. 7에다가 3을 더하면 10이죠. 기억합시다. 7에다가 3을 더하면 10. 그림을 이용한 덧셈을 보면 왼쪽은 7, 오른쪽은 4. 따라서 7 더하기 4는 얼마? 라는 문제예요. 오른쪽에 있던 3개를 왼쪽 10판에 옮겨볼게요. 그랬더니 왼쪽은 10이 되고 오른쪽은 1만 남았죠? 따라서 7 더하기 4는 10 더하기 1로 답은 11. 기억합시다. 7 더하기 몇을 할 때에는 7에다가 3을 먼저 더해 10으로 만들자. 7 더하기 5는 얼마? 오른쪽 5개에서 3개를 왼쪽 10판에 옮겼더니 7은 10이 되고 5는 2가 되었죠? 따라서 7 더하기 5는 10 더하기 2로 답은 12. 여기서 원리는 7에다가 3을 더해 10을 만들고 뒤에서는 7에다가 더해준 3을 뺍니다. 기억합시다. 7 더하기 몇은 3을 더하고 3을 빼자. 원리를 생각하며 학습해 볼게요. 7 더하기 4는 10 더하기 1로 11. 7 더하기 5는 10 더하기 2로 12. 7 더하기 6은 10 더하기 3으로 13. 7 더하기 7은 10 더하기 4로 14. 7 더하기 8은 10 더하기 5로 15. 7 더하기 9는 10 더하기 6으로 16. 한 번 더 학습해 보면서 이번에는 식을 보고 우리 친구들이 직접 말로 해볼게요. 7 더하기 4는 7 더하기 5는 7 더하기 6은 7 더하기 7은 7 더하기 8은 7 더하기 9는 이번에는 원리를 떠올리며 빠르게 적용해 볼게요. 3을 7에다가 먼저 더하면서 10을 만들고 1의 자리는 3이 줄었으니 3 작은 수 적는 방법입니다. 7 더하기 4는 10 먼저 쓰고 3 작은 수 1을 써서 11. 7 더하기 5는 10 먼저 쓰고 3 작은 수 2를 써서 12. 7 더하기 6은 10 먼저 쓰고 3 작은 수 3을 써서 13. 7 더하기 7은 10 먼저 쓰고 3 작은 수 4를 써서 14. 7 더하기 8은 10 먼저 쓰고 3 작은 수 5를 써서 15. 7 더하기 9는 10 먼저 쓰고 3 작은 수 6을 써서 16. 지금부터는 주어지는 문제를 보고 답을 말해보세요. 화이팅! 7 더하기 4는 7 더하기 6은 7 더하기 9는 7 더하기 5는 7 더하기 8은 7 더하기 7은